구글에 그냥 퀀터스라고 적으면은 그냥 이 페이지로 들어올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첫 페이지고요, 그냥. 그리고 web-based이고, 이게 한 내년부터 유료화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올해 같은 경우는 카톡 아이디가 있으면은 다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저도 그냥 카톡으로 로그인을 했고요. 들어오면은 이제 한국 전략으로 하고, 여기서 이제 기본 필터라는 게 있습니다. 보면은 금융주, 지주사, 관리 종목, 적자 기업, 중국 기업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한마디로 이게 대한민국 6대 사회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사회악, 예, 그러니까 정말 안 좋은 거죠.
사회악. 안 좋은 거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걸 클릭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애들한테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예를 들면 특히 이제 적자 기업, 아주 몹쓸 애들이죠.
네, 요거는 알 것 같아요.
그렇죠.
적자가 났으니까 얘네는 빼는 건 알겠는데 금융주나 중국 기업 이런 게 빠지니까.
기업은 돈을 벌어야지. 예, 그죠, 그죠. 예. 그렇죠. 금융주와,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좀 시니컬해가지고 그 금융기업들은 이제 그 소위 그 임직원 복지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고객과 주주들한테 해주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물론 이제 고객들과 주주들은 그거 모르기 때문에 이제 계속 금융 주식을 사고 금융 상품에 투자를 하는데, 솔직히 그냥 그 임직원들이 다 가져가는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서 일단 별로다 하고, 그 지주사라는 것도 이제 한국이 뭐 상속법도 어렵고 뭐 그러니까 이제 소위 이런저런 꼼수를 써가지고 기업을 지배하기 위해서 만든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투자자한테 도움이 별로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관리 종목이라는 거는 거래소에서 이 종목은 뭐 좀 이상이 있습니다. 투자 좀 하는 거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고합니다. 이런 기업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빼고, 적자 기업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기업이 돈을 벌어야지 왜 적자를 내고 있습니까?
그렇죠.
빼고, 중국 기업은 여기서 나와라는 중국 기업은 뭐 텐센트랑 알리바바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국에 상장할 정도면 막장 기업이라고 봐야죠. 아니, 중국 기업이 중국이나 미국에 상장해야지, 홍콩에 상장해야지 왜 한국에 오냐 이거죠, 그게. 일단 거기서부터 걸러버리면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런 애들은 사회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런 이와 관련된 주식들은 자동으로 제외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클릭을 해놓으면.
이제 이런 투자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다른 섹터들도 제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뭐 예를 들면은 난 통신 서비스는 너무 싫어. 난 절대 안 할 거야 하면 클릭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고요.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6개 정도만 이제 뺍니다.
이 6개 사회 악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져가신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뭐 취향에 따라 가지고 나는 양심적으로 운송기업은 절대 투자하지 못하겠어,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클릭하면 돼요. 근데 뭐 사람의 니즈와 이제 판단은 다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안 합니다. 이렇게.
저는 강환국님 하는 스타일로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제 한국과 미국 투자의 가장 큰 비밀은 소형주의 수익이 대형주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형주, 그러니까 저는 소형주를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은 시가총액이 하위 20% 기업 정도로 이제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의 기업 2,000개가 있으면은 걔네들을 시가총액으로 줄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네. 음.
1위가 삼성전자, 2위가 SK하이닉스, 3위가 LG에너지솔루션 이렇게 하는데 1위부터 2000위까지 쫙 순위를 매기면은 저는 상위 80%를 날려버립니다.
음.
그래서 1위부터 1600개 기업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 밑에만 봐요.
아.
저 같은 경우는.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은 그러면은 여기 코크드리님은 주식을 살 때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음, 음. 네, 일단 기본적으로 PER. <laughs>
<laughs> 아, 네. 오케이. 그럼 PER를 넣고요. 네. PER는 이제 이 기업이, 순이익 대비 어느 정도 저평가되어 있는가를 보는 지표이죠.
음, 음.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지표입니다. 네.
그리고 PBR.
아, PBR도 좋아하세요?
네, 네.
네. 예, PBR는 시가총액을 순자산 또는 자본으로 나눈 지표이고요. 한마디로 이 기업이 가진 것 대비 시가총액이 얼마나 높냐 낮냐를 평가하는 지표이죠.
네네.
네, 또 뭐 있으신가요?
저 배당 수익.
아, 배당수익 좋아하세요?
네네.
아, 오케이. 네. 그렇죠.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느냐 안 주느냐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음.
또 뭐 있으신가요?
강환국님은 여기서 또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은 요 밑에, 예를 들면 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이나 매출이익이 성장을 하는가 그런 것도 이제 같이 보는데요.
음. 아. 아.
재밌는 건 뭐냐면은, 요 PER PBR 배당 수익률을 처음으로 말을 하고 이 지표가 중요하다라고 사람들이 느끼게 되고 그거를 처음으로 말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혹시?
음.
아, 혹시 벤저민 그레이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이 아저씨가 이제 굉장히 굉장한 사람인데 일단 워렌 버핏을 키웠습니다.
어. 음.
그거 하나 업적이 있고, 그리고 가치 투자라는 걸 만들어낸 사람이에요. 그리고 퀀트 투자도 이 사람이 만들어냈어요.
아.
그리고 행동적인 투자, 그러니까 주식을 사가지고 그 회사 경영진한테 달려가가지고 그 경영진을 조지는 투자, 그것도 이 사람이 만들어낸 거고요. 그리고 CFA라는 자격증도 이 사람이 만들어냈고, 그거 말고도 한 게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정말 이제 금융시장의 선구자라고 보는 사람인데, 이 양반이 100년 전에 쓴 책에 이런 게 나와요. PER랑 PBR가 낮은 기업, 배당이 잘 주는 기업에 투자를 하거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이제 벤저민 그레이엄의 가르침을 굉장히 잘 받으신 것 같고요.
어. 아, 제가 네네네.
네.
<laughs>
자, 그럼 이 퀀터스가 하는 게 뭐냐면은 한국에서 이렇게 PER가 낮고 PBR가 낮고 배당 수익이 높은 기업에 투자했을 경우 얼마를 벌 수 있었는가를 계산해 주는 겁니다.
음.
네.
어.
여기서 이제 코크드림 전략이라고 넣었죠.
네.
이게 중요한 거죠.
네네.
그냥 버전 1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하고.
예.
그리고 전략을 저장까지 해놓을게요. 아예 저장도 해놓고.
음, 음.
자, 그럼 우리가 1,000만 원으로 투자를 한다고 치고 이제 거래 비용을 좀 넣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얼추 0.5%로 그냥 많이 넣습니다.
네네. 음.
그냥 한마디로 거래를 한번 사고 팔 때 이 정도 금액이 들어간다라고 제가 그냥 가정을 그냥 했고요.
어. 그럼 이 0.5% 정도면 괜찮은 수수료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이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보수적인 것 같습니다.
어.
소형주 같은 경우도 보통 거래를 할 때 이 정도 많이 안 들더라고요.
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최초의 저PER, 저PBR, 그리고 이제 고배당 주식을 들어가는데, 얘네들 우리가 10년, 20년 영원히 보유할 거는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처음엔 저PER로 들어갔는데 가격이 높아지면은 PER가 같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바뀌어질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바꾸는 작업을 얼마나 한번 하겠느냐라는 거를 이 rebalancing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아.
분기 정도 한 번 하면 어느 정도 적합합니다. 보면은. 왜 그 학교에서도 시험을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식으로 1년 4번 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 우리는 그런 가장 우수한 기업 20개를 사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 그거를 2003년부터 2022년까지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거의 20년이네요.
그렇죠. 20년이죠. 우리가 20년 동안에 꾸준히 저퍼, 저피비아 그리고 고배당 주식을 갖고 있었으면 얼마나 벌 수 있었는가, 그거를 지금 이제 돌려보는 거예요.
네. 하나 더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분기별로 돌리고 있는데 요게 월별, 분기, 반기, 연별 이렇게 했을 때 수익률이 좀 달라지나요?
네. 반기, 연간. 네. 달라지죠. 네, 그렇죠. 보통은 분기 정도가 꽤 괜찮은 편이고요. 네, 예.
그 중에 그래도 가장 높은 수익을 내는 확률이 높은 게 분기별로 했을 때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를 너무 자주 거래하면 거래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또 이제 너무 가만히 냅두면은 이제 저퍼 기업이 더 이상 저퍼 기업이 아닌데도 구분할 수 있는, 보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오. 오.
어쨌든 그 결과가 나왔는데 연복리 수익이 38% 나쁘지 않네요. 그죠? 이 정도면은 이 코크드림 전략.
오.
예.
오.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이 연봉이 38%에 대한 개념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20년 만에 내 원금이 570배가 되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좋아요.
네.
570배요?
네, 그렇죠. 1억이 570억이 되는 거예요.
오. 어머.
네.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은, 근데 또 이제 주의할 내용은 뭐 이런 거죠.
네. 네.
그럼 얘가 최근 20년 동안에 일했는데, 최근 3년, 5년, 10년은 어땠는가?
그리고 좋은 것만 있지는 않겠죠? 네.
그것도 여기 나옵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요 옆에가 코스피고요. 요 왼쪽이 우리의 전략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면 최근 10년 동안에 코스피의 연봉 수익 2%였거든요.
수익률, 네.
근데 이제 우리는 24% 벌었다. 뭐 이런 거죠. 최근 3년 동안에는 코스피 연봉 수익이 3.6%였는데 우리는 24% 벌었다. 그러니까 훨씬 낫다는 거죠, 이게.
오, 몇 배요?
훨씬 낫고, 그리고 보면 연간 수익도 나와요. 보면은 이 마이너스가 코스피보다 수익이 떨어졌다라는 거고, 플러스는 코스피보다 수익이 높았다라는 거고, 보시면 2003년, 17년, 20년에는 코스피 수익이 우리 전략보다 더 수익이 좋았는데 나머지 구간에는 우리 전략이 이겼다라는 거죠.
확률이 엄청 높네요.
근데 보시면은 또 많이 벌 때는 막 이렇게 250% 번 적도 있고요. 그 깨질 때는 이렇게 1년에 24% 깨진 경우도 나오고요. 올해도 지금 마이너스 2%로 살짝 지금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요 밑에 있는데, 그러면 안 될 때, 그러니까 깨질 때는 어느 정도 깨지나가 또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보면은 이제 2008년부터 9년까지 53% 손실이 났다가 그 후에 이제 그거를 다시 만회하는데 356일 걸렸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18년부터 20년, 요때도 코로나 때문에 44% 정도 맛이 갔다가 이걸 다시 recover 하는데 910일, 그러니까 거의 2년 반 이상 걸렸다.
아.
이런 거를 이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월별 수익률 같은 것도 보면은 금융위기 났을 때 한 달만에 27% 날라갔다. 뭐 코로나 때 17% 날라갔고 올해도 6월, 9월에 수익이 되게 저조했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죠. 이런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서 우리 이제 느끼는 바가 이제 있는 거죠. 아, 오케이. 이 전략이 장기적으로 그 소위 계속 갖고 있었으면 돈을 많이 벌었지만 중간중간에 그 충격적인 순간들이 많이 오는구나. 뭐 이런 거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네.
그래도 잘 될 확률이 높으니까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를 또 직접 해보시면 또 달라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그냥 편하게 시뮬레이트해서 20년 동안 여기 있었구나 하는 거랑, 진짜 만약에 우리가 재수없게 이 전략 좋은 것 같아 하면서 2008년 5월 15일에 투자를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 돈이 들어가면 또 달라질까? 아, 시작한 시기에 따라 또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를 들면 2008년 스승의 날에 우리가 이걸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스승님이 안 오시고 이제 마이너스 53%가 오는 거예요. 그럼 짜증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그럼 이제 사람들이 으이씨 하면서 이제 그만두겠죠, 이게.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미리 한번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아,
예를 들면은 그 최근에 되게 웃기는 게 이제 권상우라는 배우분이 요번에 어떤 그 웹드라마에 나오셨거든요.
네네네.
거기서 퀀트 투자 얘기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그분도 거기서 마이너스 27% 손실을 보고 이제 때려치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게.
오,
예, 이분이 이때 시작한 거예요. 이제 6월에 막 시작한 거예요, 이분이.
<laughs>
6월에 시작했으면은 11월까지 25% 쳐맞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그거가 지금 회복 중이거든요.
음.
근데 내가 딱 처음 하필 시작했을 때 이런 구간이 딱 왔다고 시작하면은 이 뭐 10%, 17%, 20%막 깨지고 있어요. 근데 짜증나는 사람이 이제 그만두는 거죠.
아, 그렇죠.
네.
이게 길게 이렇게 봤을 때는 오히려 수익이 높아서, 이거 괜찮은데?
네.
하는데 내가 또 들어간 시점, 내가 시작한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서 이걸 또 못 버티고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운이 좋아가지고 2005년에 투자를 시작했어요.
아,
막 첫 해부터 막 248% 벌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좋죠. 근데 이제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투자를 시작을 해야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깨질 때는 이제 좀 신나게 깨질 수 있다라는 거를. 네.
하지만 길게 보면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 전략 괜찮은 것 같네라고 하시면은 여기 종목을 또 뽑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은 포트폴리오 추출해가지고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은 몇 개를 뽑아볼 거야?
아, 네.
20개 뽑아볼까요?
네네네. 아, 종목을 또 뽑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필터링 걸어서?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럼 뽑으면은 여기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이 떠요, 여기.
어머, 어머. 오.
뜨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기 있는 이 종목들이 지금 한국에서 PER와 PBR가 낮고 배당 수익이 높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참고로 이건 지금 매수 추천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샘플 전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럼 대창 스틸부터 성도 ENG까지 이제 이런 기업들이 쭉 나오고, 저희가 소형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보시다시피 한 300억대에서 700억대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없죠.
네네네. 1,000억이 넘는 게 없네요.
예, 왜냐면 그 이상을 다 잘라버렸으니까요, 우리가.
아,
그리고 이제 업종명도 철강, 필수 소비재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어디 상장이 되었는가, 그 종가는 얼마고, 우리가 지금 1,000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대창스틸을 지금 161주를 사거라, 신세계건설 27주 사거라, 이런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오, 아.
네.
1,000만 원으로 20개의 종목에 다 분할을 한 거네요. 50만 원씩.
그죠, 그죠. 예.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여기다 1,000만 원이 아니라 1억으로 넣었으면은 당연히 이제 금액이 좀 달라지겠죠, 당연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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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여기서 퀀트 투자의 그 문제점이 딱 하나 보입니다. 이렇게. 이 소형주를 보면은 소위 다 듣보잡들이잖아요.
네. 네, 처음 보는 기업 이름이 많아서
그렇죠. 예를 들면 SAT가 뭐 하는 기업인지 솔직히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저도 처음 들었거든요. 몰라요. 뭐 하는지. 예.
아는 데가 거의 없는데요. <laughs>
예, 예를 들면은 한국 가구가 가구를 한다는 것 정도는 추정을 해볼 수가 있으나, 예, 근데 이제 솔직히 무슨 가구를 파는지, 의자를 파는지, 책상을 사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렇죠. 네네네네네.
저는 그냥 다 무시하고 이걸 기기적으로 삽니다, 이거를.
알 필요 없다. 얘가 뭐 하는 회사이고 그런 건 전혀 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 필요 없다는 거죠. 그죠, 그죠. 예. 그렇죠.
공부 안 해도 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공부하면은 더 좋은 수익이 날 것 같죠.
또
저거 다 해봤거든요, 그거.
불안하니까 또.
근데 저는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은 20개를 사고 싶으면은 50개를 먼저 뽑았어요. 그 중에서 나름대로 공부를 좀 한 다음에 그 중에서 20개를 골라서 샀거든요.
50개 뽑아준 걸 본인이 또 20개를 또 거기서 추출을 하셨군요.
그렇죠. 그게 합리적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근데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그 버린 30개 기업의 수익이 늘 더 높았어요.
어머나.
예, 그러니까 제가 버린 30개랑 실제로 투자한 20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버린 30놈들이 늘 수익이 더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몇 년 해보고 나서 아, 오케이, 그래.
의미가 없구나.
이제 그게 저한테 이제 뭔가 주는 게 있었죠. 내가 분석해봤자 되는 거 없다고. 참고로 저도 CFA라는 자격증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 재무제표 볼 줄 다 알고 그 포트폴리오 이론이지 뭐 그거 다 배웠어요. 저 근데 학교에서도 경영학을 했고요. 제가 아마 그 이런 쪽을 아는 게 대부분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많이 알 거거든요. 근데 그래도 수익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수익 내는 거는 별 상관이 없다.
그렇죠. 결국 수익 내는 거는 그냥 제 기계적으로 사가지고 나는 게 수익이 더 많이 났어요. 제가 막 이렇게 한 것보다.
오히려 이런 게 감정을 배제시킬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그런 50개를 뽑아가지고 얘는 적자가 중간에 많이 났네. 얘는 배당을 안 주네. 얘는 좀 아닌 것 같아. 해가지고 이렇게 걸렀거든요.
의미 없다, 의미 없다.
근데 걸렀는데 그 걸렀던 놈들이 수익이 훨씬 높았어요. 제가 투자한 놈들보다. 네.
이 주식을 요렇게 이제 사면 이게 이제 또 이제 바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분기에 한 번, 분기에 한 번 하면은 요게 또 이제 그 종목이 바뀌게 될 텐데.
네, 맞아요. 네. 그래서 3개월 후에 종목을 뽑으시면은 다른 종목들이 나오겠죠.
3개월 후에 다시 또 퀀터스로 똑같은 지금 기준으로 돌리게 되면은 여기에서 또 이제 빠지는 기업이 있을 것이고 새로 들어오는 기업이 있을 것이고.
그렇죠. 예를 들면은, 그렇죠. 예를 들면 대창스틸이 이제 3개월 후에도 뜰 수가 있고요. 아니면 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사라졌다면은 대창스틸을 3개월 후에는 팔아버리고 뭐 새로운 기업이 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걔를 사면 돼요. 그러니까
없어진 거는 팔아버리고 새로 들어온 건 다시 사고.
그죠, 그죠.
딱 요 금액만큼.
네. 그죠. 아, 그러니까 그 금액도 얘가 이제 얼추 알려주겠죠. 얼마 사라 이렇게. 네.
그럼 요 부분 이거 하려면 금액이 좀 시드머니, 최소 시드머니는 얼마 정도 있어야 되나요?
네. 이제 보시다시피 1,000만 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예를 들면 우리가 100만 원으로 했다고 치면은 요 수량을 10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창스틸을 161개가 아닌 16개 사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뭐 신세계건설은 뭐 두세 주 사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얼추 보면은 100만 원도 충분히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네.
그쵸. 이제 수량이 좀 달라질 뿐인 거죠.
그죠, 그죠. 그냥 이거를 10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이게. 예.
네네네네네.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죠. 100만 원을 가지고는 이렇게 투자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물론 이제 10.6주는 살 수가 없으니까 그럼 얼추 그냥 유도리 있게 11주 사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작은 돈으로도 꼭 큰 돈이 아니더라도 적은 돈으로 이렇게 좀 테스트해 볼 수 있어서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렇죠. 왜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이 영상 하나 보고 내가 지금 5억이 있는데 다 놓자 하면은 그건 이제 미친 짓이죠, 사실은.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5억이면은 아 그래?
좀 이상하긴 하지만 막 그냥 한 1,000만 원만 해보자 해가지고 투자를 한 다음에 이제 이거 수익이랑 이제 본인의 다른 수익이랑 비교를 해봐가지고 높은 쪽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사실.
본인이
그래서 이제 처음 1,000만 원 하다가 이게 내 수익보다 훨씬 높네? 3천. 기속도 높네? 1억. 그 다음에 3억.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네.
오.
그쵸.
그럼 지금 이제 저의 이제 그 코크드림의 그 전략으로 했는데 실제 강환국님의 전략을 시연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코크드림 전략. 네네. 아, 제 거요? 네네. 아, 제 거요?
네.
제 것도 뭐 크게 달리지는 않은데요. 이제 뭐 강환국, 뭐 슈퍼 가치 전략, 뭐 소형주 이렇게 이름을 적을게요, 제가 그냥.
이름 더 멋있게 짓네.
예, 이게 아니잖아요.
<laughs>
슈퍼 가치가 아니라 그 뭐야, 성장 가치 전략이죠.
성장가치, 성장가치.
성장 가치, 그죠, 그죠. 예. 슈퍼 가치 전략도 있어요, 참고로. 있는데 이것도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아, 네. 일단, 네.
똑같고.
네, 다 똑같고, 앞엔 다 똑같고.
예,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 팩터가 좀 달라지는데, 저는 이제 얘네들을 빼고, 근데 얘네들도 나쁘지 않아요.
아.
PBR 배당수율 굉장히 괜찮은 팩터들이고요. 저는 이제 PSR, POR 그리고 PGPR을 넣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지표들이 조금 전에 그 지표보다 뭐 대단히 낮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 다른 거는 밑에서 이제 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총이익, 그리고 아이고, 매출액, 요게 성장하는 기업들. 왜냐면 이제 코크드림 전략에는 이 기업들의 성장을 하는가 그런 거에 대한 배려는 없잖아요.
아.
근데 저는 그런 것도 좀 포함을 시키는 거죠. 네.
아, 가치도 있으면서 성장성도 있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성장 기업만 사면 좀 문제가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성장은 잘하고 있는데 이미 너무 비싸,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미 완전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소위 가치 지표를 통해 가지고 얼추 필터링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성장도 하는데 지금 완전 고평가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전략이죠.
네, 제가 좀 주린이라서 요 가치 팩터에서 PSR, POR 요거 싹 간략하게만 알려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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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요. 그 PSR 같은 경우는 여기 커서를 대면 나오는데 시가총액 나누기 매출액이고요.
아, 다 써 있네요. 오. 아.
그 POR는 시가총액 나누기 영업이익이고, PGPR은 시가총액 나누기 매출총이익인데, 매출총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그 금액이에요. 이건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요.
네네.
뭐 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액은 다 한번 들어보는 단어잖아요. 매출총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그 숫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순이익과 영업이익과 매출액과 매출총이익이 성장하는 기업.
총 8가지 팩터를 설정을 하시네요.
네. 그렇죠. 근데 솔직히 8개가 아니라 4개 빼고 4개만 해도 돼요. 2대 2로만 해도. 네. 그것도 얼추 비슷한 결과가 나오거든요.
아니, 저는 강환국님 하신 대로 하고 싶어요.
네. 네, 뭐, 그렇죠. 이렇게 하고. 근데 솔직히 이 전략이 조금 전에 그 전략과 뭐 대단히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한번 보시죠. 네, 성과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네.
딱 보면은, 아, 50, 좀 낫네, 그래도. 51 정도 나오네요, 그게.
오.
네. 51대 38, 뭐, 그쵸. 네. 근데 물론, 과거가 이렇다는 거지, 미래에서는 코크드림 전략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그건 사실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결론적으로는 코크드림 and 제 전략 두 개 다 꽤 괜찮아 보인다라는 것까지는 아마 누구나 다 이제 accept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최근 3년, 5년, 10년의 수익이 이렇게 나왔고, 코스피보다는 어쨌든 훨씬 높았다.
오.
그리고 뭐, 얘도 2017년에 코스피한테 졌어요. 보면은.
음.
17년과 2년에 별로 안 좋았고, 얘도 깨질 때는 시원하게 깨진다. 57%, 47% 깨진 사례가 있다. 뭐 이런 거죠.
음.
네.
시장이 안 좋으면, <laughs>
다 같이 맛이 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죠. 네. 그냥 좀 맛이 덜 가나, 좀 더 가나 이 정도 차이지, 맛이 가는 건 똑같습니다.
확 가냐, 덜 가냐,
네네. 예, 그럼요. 네.
요렇게 하면 또 이제 그 종목까지 싹 나온다는 거죠.
그쵸. 뭐 종목도 당연히 여기서 이제 뽑아올 수가 있고요.
음.
뭐, 똑같이, 뭐, 여기 가가지고 포트폴리오 추출 가서, 그냥 다음, 다음 해서, 뽑으면은, 됩니다.
음.
여기 눌러가지고요. 예.
네.
똑같죠.
그러면은 지금 10월 말에 매수를 하셨잖아요.
네.
일단 1차적으로.
네.
그럼 그렇게 그때 매수하실 때 요렇게 돌려가지고 요거 그대로 하신 거예요?
예. 아, 맞아요. 이게 똑같이 했어요. 맞아요. 똑같이 했어요. 맞아요. 네. 요걸로 했어요. 네.
뭔가 다른 방법 더 추가하지 않으셨어요?
없어요. 네. <laughs> 뭐 굳이. 네. 아, 근데, 아, 맞다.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그 대신 저는 이제 25개를 뽑아서 했어요.
아,
왜냐면은 가끔 20개 종목 중에서, 좀 들어가기 어려운 종목들이 있어요.
음.
거래량이 너무 적거나 이래가지고. 예, 그러면 그 종목은 패스하고 21위 기업으로 들어갔어요.
아.
그쵸. 뭐 예를 들면 조금 전에 20개 뽑았잖아요.
음.
근데 해보니까 이 사조 오양이라는 기업이 예를 들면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네네네. 어.
그래서 못 사겠어요, 이거를.
아, 걸어놔도 살 수가 없어.
네. 안 사줘요. 예, 아니면 시장가로 사려면 너무 비싸게 들어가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사조 오양이를 이제 포기하고 21위, 22 기업들을 뽑았을 거 아니에요.
오.
근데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쪽에. 네.
아.
25개를 뽑아 놓으면은 5개 정도 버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 사조 오양이, 넌 내 친구가 될 수 없을 것 같아.
음.
안녕하고 21위, 22 기업들을 사는 거죠, 그냥. 예.
오.
그게 이제 유일한 추가 노하우고, 그거 말고는 없어요. 네. 예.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시스템 돌려서 이 나오는 그대로 매수를 한다.
네. 그죠, 그죠.
물론 이제 그 시기, 매수하는 시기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정해진 그 11월, 10월 말이나 11월.
예, 그때가 이제 상대적으로 유리하니까 그때 많이 들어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있다가 4월에 이제 전량 매도할 수도 있고 조금 남기고 매도할 수도 있고.
네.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물론 이제 조금 전에 만드신 전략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연봉님이 38짜리였잖아요, 이게?
음.
이게 맞나? 아, 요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미래 38% 기대할 수 있을까?
네네네.
그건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주가 지수보다는 그래도 월등히 높지 않을까?
음, 음,
그 정도는 생각이 됩니다.
음, 어,
왜냐면 이제 최근 3년, 5년, 10년, 심지어 최근 1년 동안에도 주가 지수를 완전히 압도하고 있잖아요, 이게. 근데 그게 갑자기 우리가 지금 이게 한번 방송 찍어가지고 그 현상이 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네.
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선택해서 주식 투자를 했다가 상장 폐지 당한 경우도 있고, <laughs> 뭐 마이너스 이제 손실을 본 경우가 많아서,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주식 투자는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네, 오늘 되게 또 쉽게 또 재밌게 알려주셔가지고, 좀 소액으로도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네네. 네. 네. 아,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콘텐츠 쪽으로 오셔야죠, 이제. 예, 오셔야죠, 이제. 예. 네, 그럼요. 아, 예, 오셔야죠. 네. 그렇죠. 소액으로 처음 테스트한 다음에 좋으면 계속 늘리기.
어, 어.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네.
아, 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자산을 불리셔가지고,
물론 이거 말고도 저는 이제 돈 드는 건 다 하긴 했지만, 뭐 이게 당연히 굉장히 큰 축이었습니다, 저한테는. 당연히.
그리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방법이 이 부분인 것이고.
네. 그렇죠.
요 전략은 계속 하고 있죠, 지금 저도.
네, 또 요번에 이제 퀀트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요 책을 이제 또 이제 출간을 이제 하셨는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베스트셀러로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강환국님 책에 관심을 갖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 이제 하락장이 굉장히 좀 지속됐는데, 그냥 그 상승장에서는 소위 그냥 유튜브나 전문가들이 하는 그 말을 듣고 그 주식 사면은 돈을 벌었거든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22년이 오면서 그들이 추천하는 주식을 사면은 다 이제 그 떨어졌을 거예요, 그게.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현타가 왔겠죠. 아이씨, 쟤네들 따라하면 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만. 아이씨, 야, 이렇게, 기왕 이렇게 되면 내가 직접 해야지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보면은.
네네네.
그럼 내가 직접 해야지 하는데 그게 좀 막막하잖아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근데 퀀트는 룰이 다 있잖아요. 레시피가 있는 거고. 야, 그럼 저 레시피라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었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제 추측건데. 예.